SPC그룹 임직원들이 지난 23일 서울시 반포한강공원에서 생태계 교란식물을 제거하고 쓰레기를 줍는 환경정화 봉사활동을 전개했습니다. 이번 봉사활동은 자연공원을 보존하고 시민들의 공공시설 편의 증진을 위해 서울시 미래한강본부와 협력해 진행됐습니다. SPC그룹 관계자는 다가오는 환경의 날을 맞아 안전경영위원회 사회적 책임분과와 함께 이번 봉사활동을 진행했다며 앞으로도 SPC그룹은 지역사회에 기여할 수 있도록 임직원과 다양한 봉사활동을 적극 전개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SPC 안전경영위원회는 SPC그룹의 산업안전, 노동환경, 사회적 책임과 관련된 사항에 대해 감독 권고하는 기능을 수행하면서 산업안전 강화와 노동환경 개선 활동 외에도 아동과 장애인 시설 안전망 구축 사업, 어르신 안전 주거환경 조성 등 사회적 책임 활동을 전개하고 있다고 합니다. 앞으로도 기업이 할 수 있는 사회공헌에 SPC그룹이 크게 기여하면 좋겠습니다.